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나와 안 맞는 사람은 끊어야 하나요? 관계를 끊어야 하나요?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지 말아야 하는데 그래도 만나야 하나요? 라는 비슷한 제목의 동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그게 이제 몽츠님께서 댓글을 주셨어요. 객관적으로 나쁜 사람은 아닌데 나랑 안 맞는 사람은 끊는 게 맞는 건가요? 알고 지낸 지도 오래됐지만 만나면 즐겁지 않고 제가 가면을 쓰게 되는 것만 같고 왠지 기가 빨리는 듯한 느낌의 불편함을 느낍니다. 저를 어릴 때 모습으로 편견을 가지고 보고 제가 변했다는 걸 못 받아들이는 것 같거든요. 라는 댓글을 주셨어요. 이런 경우가 왕왕 있죠. 몽츠님 경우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런 경우를 겪는 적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아주 오랫동안 친하게 지내고 같이 알고 지내다 보니까 그 어릴 때의 모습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변하게 됩니다. 우리의 철학도 바뀌게 되고 우리의 생각도 바뀌게 되고 우리의 버릇, 습관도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아주 오래전에 친구를 만났을 때는 그 옛날 모습을 계속 보게 되는, 그렇게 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이 변했는데 우리를 바라보는 저 사람의 눈빛은 내가 아주 어렸을 때의 그 생각에 머물러 있는 듯한 느낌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면 즐겁지 않고 내가 가면을 써야 되는 그런 경우가 왕왕 생기는 거죠. 왜냐? 나도 옛날에 나의 모습으로 행동을 해야 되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불편하고 기까지 빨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죠. 왜냐? 내가 내 자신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의 내 자신이 아니고 그 옛날의 그 모습으로 행동하고 생각하고 반응을 해야 된다는 것은 스트레스죠. 스트레스. 하지만 그 사람과 알고 지낸 지가 아주 오래됐다. 그리고 그 사람이 객관적으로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객관적으로 나쁜 사람이 아니고 오래 알았다는 이런 사실을 토대로 했을 때 뭐 나와 안 맞는다고 그 사람하고 사이를, 관계를 끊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라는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몽츠님께서. 이분의 이제 댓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이 그 사람은 객관적으로 좋은 사람이고 나쁜 사람은 아니고 오래 알고 있었던 사람이다. 이 사실은 변함이 없죠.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은 객관적으로 좋은 사람이고, 그리고 이 긴 시간, 오랜 시간 알고 지낸 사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나와 안 맞는다. 나와 안 맞는다.
나와 안 맞는다는 것을 느끼게 되면 그 사람이 아무리 좋든 그 사람이 아무리 나쁜 사람이 아니든 아무리 오랫동안 알고 있었던 나와 안 맞으면 내가 불편하게 되는 거죠. 나와 안 맞는데 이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사연을 주셨던 분도 가면을 쓰고 만나는 것 같아서 기가 빨리는 듯한 느낌이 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는 좋은 사람, 나와 맞는 사람 만나기에도 아주 바쁜 시간들입니다. 나와 정말 잘 맞고 나와 의사소통이 잘 되는 사람들도 우리가 만날 시간들이 없잖아요. 근데 뭐 그 사람이 객관적으로 괜찮은 사람이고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 아니고 오랫동안 알고 있다 손 치더라도 나와 맞지 않는다면 그 사람과 만나는 시간은 완전히 낭비되는 시간인 거죠. 완전히 비생산적인 시간이 되고 나 스스로에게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내 스스로가 가면을 쓰고 만나야 되는 불편한 그런 시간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무게중심을 누구에게 두느냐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사람이 객관적으로 좋은 사람이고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 아니고 이런 것들은 그 사람의 기준이죠. 그 사람에 대한 평가고 그 사람에 대한 무게중심이 쏠려 있는 거죠. 자, 나 중심으로 봤을 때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을 무게중심을 완전히 두었을 때 생각해 보면 나와 안 맞는다. 나와 저 사람과 얘기는 왠지 불편하고 나와 맞지 않는다. 이것이 핵심 사실입니다. 그럼 나와 맞는 사람과 굳이 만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뭐 완전히 뭐 두부 자르듯이 그 사람과 관계를 끊는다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오랫동안 만났기 때문에 그렇게 오랫동안 만난 사람을 두부 자르듯이 싹둑 자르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런 객관적으로 좋은 사람이고 나쁜 사람이 아닌데 그 사람이 내가 어렸을 때의 모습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내가 유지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가면을 쓰게 되고 기가 빨리는 듯한 느낌, 기가 빨린다는 느낌을 받으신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그 사람과의 오랜 시간을 알고 지냈기 때문에 그것은 사실 귀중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라도 내가 어릴 때였던 그런 모습으로 가면을 쓰고 행동하는 행동을 완전히 그만둬야 된다는 거죠. 지금의 나의 생각, 지금의 나의 판단, 지금의 나의 어떤 철학, 지금의 나의 가치관, 이런 것들을 그 필터링 없이 그대로 표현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내 자신을 표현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 자신을 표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원하는 무게중심이 그 사람한테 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원하는 모습으로 내가 가면을 쓰고 내가 아닌 사람으로 행동하고 말하게 되면 피곤합니다. 피곤하지 않겠어요? 피곤하니까 그 아까 표현에 기가 빨린다 이런 표현을 하셨잖아요. 우리가 우리 자신의 어떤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고 우리의 어떤 그런 생각, 철학, 가치관을 뭐 부담 없이 표현하지 못하면 그 관계는 어색하고 안 맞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런 관계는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내가 내 자신을 표현하지 못하는 상태에서는 그 관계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영향가 없는 그냥 시간 낭비 그런 관계로 전락하게 되는 거죠. 오랜 시간을 알았기 때문에 이 오랜 시간을 알았는 사람과 관계를 승화시키기 위해서는 내 자신이 내 자신에 더 솔직하고 내 생각을 편하게 표현할 수 있고 나의 가치관을 편하게 표현할 수 있고 그것이 옛날에 나의 모습과 다르더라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열심히 살아왔던 본인 자신이 조금씩 조금씩 변해서 지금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을 유감없이 편하게 가감없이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친구의 소통관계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몽준이 말씀처럼 오랜 시간을 겪다 보면 그때 어렸을 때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그런 가면적인 행동, 가면을 쓰고 하는 행동, 그러면 본인이 불편해지고 본인의 기도 빨린다는 그런 표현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사람과 싹둑 끊어서 그 두부 자르듯이 싹둑 끊어서 더 이상 만나지 말고 뭐 이런 뜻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본인에게 더 충실하라는 거죠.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 아니다 이런 것들은 그 사람의 기준이고 나 스스로 내가 하고 싶은 생각, 표현, 가치관, 생각들을 편하게 표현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시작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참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고 있죠. 4월 달인데도 애들이 학교를 가지 못하는 이런 참 황당한 일이 생기고 뭐 엄청나게 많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잘 버티고 잘 이겨내는 그런 지금의 어떤 힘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오늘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